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을 기념하는 주일이고 또 고난주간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우리 옆 사람들과 이렇게 인사하십시다. 말씀을 마음에 새깁시다. 말씀을 마음에 새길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과 나누시고 말씀으로 살아갈 때 말씀의 능력을 체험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 1절에 예수님의 일행이 감람산에 이르렀을 때부터 이제 예수님의 고난의 여정이 시작됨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사진을 두 장 보시겠는데요. 첫 번째 사진입니다. 제가 성지순례를 다녀왔을 때에 감람산에 있는 교회가 있는데 눈물교회입니다. 그래서 이 눈물교회를 들어가는 그 입구 벽에 라틴어로 Dominus Flevit라는 단어가 쓰여져 있습니다. 해석하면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셨다. 그래서 예루살렘을 보시고 눈물을 흘리셨다는 바로 그 감람산의 눈물교회라고 하는 저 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다음 사진요. 그 마당에 보면 가시나무가 심겨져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이제 가지에 가시가 뾰족하게 나와 있는 장면입니다. 내려주세요. 그래서 이 교회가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예루살렘이 이제 로마의 침략을 받아서 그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게 될 것이라는 예수님의 그 예언의 말씀대로 그 후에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져 내리게 됩니다. 그것을 미리 보시고 그것을 슬프게 여기셔서 눈물을 흘리셨다. 그곳이 바로 감람산이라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 감람산에서 보면 예루살렘이 다 훤히 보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기념교회를 세워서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신 것을 기억하는 차원에서 세워진 것이죠. 이 감람산에 또 다른 슬픈 사연이 있습니다. 다윗이 왕위에 있다가 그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을 때에 다윗이 도망치는데 기드론 시내를 건너서 감람산을 넘어갔다. 이런 기록이 있어요. 바로 이 다윗이 아들의 반역으로 인해서 슬프게 눈물을 흘렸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래서 그 고개를 넘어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곳에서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의 여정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엿새 후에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게 되는데 과연 심정이 어떠했을까? 여러분 묵상해 보셨습니까?
혹시 여러분에게 엿새의 기간이 남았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엿새 후에 우리의 생명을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은 과연 무엇을 하시려고 하십니까? 그런데요, 사실 엄밀히 생각해 보면 성경적으로 우리는 그저 우리가 지금까지 지내왔던 그 믿음의 삶을 살아오는 것이 정답이 아닐까 생각이 돼요. 우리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죽음을 기다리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죠. 믿는 자에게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고통이나 슬픔이 아니라 복된 것이라고 요한계시록 14장 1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도 그 고난 당하시고 죽으실 것을 아셨지만 그 십자가의 여정이 복된 길이고 인류 구원을 향한 아름다운 길임을 아셨을 거란 믿음이 있습니다. 오늘 그 길을 따르는 여러분들에게도 그 길이 죽음의 길, 고통의 길, 고난의 길이 되더라도 기쁘게 걸을 수 있는 복된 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고난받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준비를 해가시는데 벳바게에 이르러서 그 동네에서 준비하시지 않고 제자 둘을 보내서 맞은편 마을로 가서 매여 있는 나귀와 그 새끼를 끌고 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벳바게는 예수님의 지인 마리아와 마르다가 사는 곳이에요. 나사로가 사는 마을이에요. 그래서 그곳이 더 친숙하고 거기에서 입성을 준비하기에 편리한 장소기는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곳으로 보내셨을까? 그리고 왜 하필이면 묶인, 매어 있는 나귀와 나귀 새끼일까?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놀라운 하나님의 그 순종의 역사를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자들을 맞은편 마을로 가게 한 것 자체가 제자들의 순종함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가까운 마을에 가서 쉽게 준비할 수 있고, 그리고 지인들도 있고, 그런데 순적한 길을 마다하고 굳이 불편하게 맞은편 마을로 가라 하셨는데 제자들은 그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리고 가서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를 보게 되었어요. 여러분, 주인이 나귀를 메어두었어요. 그런데 나귀 새끼까지 메어둔 건 아닙니다. 그런데 나귀 새끼는 어미 곁을 떠나지 않고 있어요. 저는 이 나귀를 보면서 이것도 순종의 역사라고 보는 겁니다. 주께서 쓰시겠다고 할 때에 이 주인이 이제 이 나귀를 끌고 가게끔 허락하지 않습니까? 제자의 순종, 이 나귀도 주인의 그 명에 따라서 매여 있는 것 자체가 저는 순종이라고 보는 것이죠.
매어 있기 싫어했으면 아마 막 날뛰고 난리를 쳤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그것을 순종의 모습으로 이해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나귀가 매어 있을 때 새끼도 옆에 있었다는 거예요. 저는 이것을 부모의 순종과 자녀의 순종이라는 측면에서 바라보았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왔다면 여러분 자녀들도 오늘 나귀 새끼와 같이 그 어미 곁을 떠나지 않고 묵묵히 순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고 봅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이 사순절 기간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왔는지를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라요. 그리고 그것을 자녀들이 본다고 했을 때 여러분의 그 순종하는 모습을 나귀 새끼처럼 그 옆에서 묵묵히 그 순종함을 보고 배우고 따르는 여러분 자녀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순종함이죠. 뿐만 아니라 그 주인이 그것을 풀어가려고 하는 제자들에게 왜 풀어가냐고 물었을 때 주께서 쓰시겠다라고 말씀했을 때 순종했어요. 여러분, 자기 것을 모르는 사람이 와서 풀어가는데 여러분 도둑놈 취급 안 한 것만으로도 감사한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께서 쓰시겠다 하는 이 말씀에 순종하면서 내어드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제자들의 순종, 나귀와 나귀 새끼의 순종, 그 주인의 순종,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여정은 이 순종에서 시작되었다 할 만합니다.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는 우리에게도 요구되는 삶이 있다면 이 제자들의 순종, 나귀와 나귀 새끼의 순종, 그 주인의 순종처럼 여러분에게 말씀에 대한 순종을 요구하고 계시지 않을까요? 오늘 이러한 순종의 모습을 하나님께 드리는 진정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 나귀를 타신 메시아의 모습이 이제 미리 우리가 알고 있듯이 스가랴 9장 9절에 기록되어 있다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스가랴 9장 9절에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곧 나귀 새끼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나귀를 타신 것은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을 이루려 하심이고, 또 하나는 일반적으로 왕으로 입성할 때는 말이 끄는 마차를 타거나 아니면 준마, 말 중에서도 가장 훌륭한 말을 타고 입성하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낮추셔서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셨다라고 하는 이 모습입니다.
앞에서 주가 쓰시겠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주가 되신다라는 그 의미가 그 주가 곧 하나님이신 것이죠. 즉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왕으로 오시는데 말을 타지 아니하시고 겸손히 나귀 새끼를 타셨다. 물론 예언을 이루려 하심도 되지만 자신을 낮추시는 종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역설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주가 되시는 분이신데 종이 되셨고, 또 이후에 나눌 말씀이지만 사람들은 인류 구원을 위한 십자가의 여정을 이해하지 못하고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환영했지만 예수님은 묵묵히 십자가의 여정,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서 가시는 그 여정을 살아냈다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두 가지 역설인 것이죠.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겸손의 모델로 소개합니다. 주가 되시는데 종으로 오셨다, 이렇게 표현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이 고난 받으러 온 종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의 하나님이신데 종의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의 여정을 시작하고 계시는, 그래서 이 겸손한 모습을 우리가 보고도 예수님을 따른다 하는 제자됨을 위해서 살아온 우리가 겸손하지 못하다 한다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도 아니고 성경에서 강조하는 겸손의 삶도 아닌 것이죠. 우리는 겸손히 예수님을 따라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가시는 길을 함께 배웅하고 있는 나귀 새끼, 오늘 성경 7절에는 멍에를 메었다, 5절이죠. 멍에를 메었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멍에를 메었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이게 멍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결코 이것에서 더하거나 덜하지도 않아요. 딱 이 삶이에요. 우리는 이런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것이죠. 앞에서 순종을 강조했다면 여기서는 나귀 새끼의 겸손을 이야기해요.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시는 것 자체가 자신을 낮추신 행위예요. 사람의 모습으로, 즉 주가 아닌 종의 형태로 우리에게 오신 것도 겸손이고, 나귀 새끼를 탄 것도 겸손이고, 자기 생명을 우리에게 내어주신 것도 겸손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한 겸손에 맞추어서 나귀 새끼도 그 멍에 매는 것을 기꺼이 맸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유념해 볼 필요가 있어요. 과연 나는 어떠한 모습으로 내 자신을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께 드리어야 되는지를 고민하게 만드는 구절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십자가를 지십니까? 이 나귀 새끼와 같이 여러분에게 멍에 매는 것을 즐겨 매고 걸어가십니까? 이것이 대단히 우리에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교회에서 다양한 계층이 존재하죠. 다양한 문화에서 자랐고 환경에서 자랐고 그런 분들이 저희 교회를 다니고 계셔요. 그런데 한 가지 공통점은 우리에게 매어진 멍에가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것을 좀 좋게 얘기하면 사명 이렇게 표현하죠. 사명은 참 좋은 표현이긴 한데요. 좀 실제적으로 표현하면 멍에예요. 멍에라는 게 여러분 어때요? 느낌이 지고 싶지 않은데 그냥 당연한 듯이 매야 되는 뭐 이런 쪽으로 좀 해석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에게 주어진 사명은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거룩한 부담감이라고 표현해요. 그런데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하는 일보다는 내가 누릴 삶을 생각한다면 큰 오산입니다. 잘못 살아온 거예요. 잘못 믿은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십자가를 지는 행위이고 나귀 새끼처럼 멍에를 짊어지는 행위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교회 나와서 나의 편리, 나의 편함을 추구한다? 여러분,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교회 나오시면 멍에를 매야 돼요. 십자가를 지어야 돼요. 헌신하고 봉사하고 그래야 돼요. 내가 누리고자 해서는 안 되는 것들이에요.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실 때 이렇게 낮고 비천한 모습으로 오셨는데, 자신을 낮추셨는데 주 되신 분이 종의 모습을 취하셨는데 우리가 주인 행세 해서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높은 자리에 앉아서 되겠습니까? 우리가 칭찬 듣는 그 일에만 우리 자신을 드려야만 되겠습니까? 우리는 기꺼이 비난받는 일에도 자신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그냥 교회 안에서 봉사하는 것 외에도 우리가 복음 들고 나가서 복음 전함으로 인해서 비난을 듣더라도 그런 일을 우리가 수행할 수 있는, 우리 자신을 낮출 수 있는 겸손함을 배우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은요, 제자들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교회로 얘기하면 항존직부터 시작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항존직이 먼저 희생하고 헌신하고 봉사하지 않으면 성도들이 따를 리가 없어요. 여러분, 구역도 마찬가지예요. 구역장이 열심을 내지 않는데 구역원들이 열심을 내는 거 보셨어요? 구역장이 열심을 내야만 구역원이 따르고 섬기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교회의 목사가 먼저 희생하고 헌신하고 따라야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을 따라야만, 자기 십자가를 져야만 성도들이 따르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러한 길을 걸으셨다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따르라는 거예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시고 입성하실 때 제자들이 먼저 자기의 겉옷을 벗어서 나귀 위에 얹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 8절에 많은 사람들이 자기 겉옷을 벗어서 땅 위에 펼쳤다 그랬어요. 어떤 사람들은 나무 가지를 베어서 땅 위에 놓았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제자들이 하니까 무리들도 따랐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항존직이 먼저 하면 평신도들이 따르게 돼 있어요. 구역장이 먼저 하면 구역원들이 따르게 돼 있어요. 목사가 먼저 하면 성도들이 따르게 돼 있어요. 그런데 먼저 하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유대인들에게는 겉옷을 벗는 행위가 어떤 것인지 아십니까? 겉옷은 자신의 신분을 이야기해요. 그 사람의 부의 척도를 이야기합니다. 겉옷을 벗었다는 얘기는 신분을 벗었다는 얘기예요. 자신들의 부의 척도를 벗었다는 거예요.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았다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다 내려놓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따른다는 것은 그거예요. 우리의 신분을 벗고 직분을 벗고 또 우리의 많고 적음을 벗고 그것을 모두 예수님 앞에 내어드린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겸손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다 내려놓으시기 바라요. 다 벗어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 놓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신분, 직분, 높고 낮음, 많고 적음 할 것 없이 다 예수님 앞에 내어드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될 겸손의 자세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서서 먼저 목사가 앞장서고 항존직들이 앞장서고 구역장들이 앞장서고 회장들이 앞장서고 그래야지만 성도들이 따르고 평신도들이 따르고 구역원들이 따르고 회원들이 따르게 돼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겸손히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 앞에 나서시길 바랍니다. 고난주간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삶을 하나님께 드리시길 원하십니까? 어떤 십자가를 지고 가시길 원하십니까? 오늘 성경에서는 순종과 겸손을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실천하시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저도 이 7일간 어떻게 하나님께 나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신 그 길을 따를까를 고민하였어요. 사실 저는 목사로서 말씀을 맡은 자라는 이 측면에서 저는 7일간 금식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시작을 하는데 저는 그 기간 동안 말씀을 더 묵상하려고 합니다. 또 그동안 밀렸던 책들도 더 많이 읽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더 묵상해 가려고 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40일 주리신 후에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고 이야기, 이렇게 시험을 했을 때 예수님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는 이 말씀을 저는 7일간 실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과연 이 7일간에 어떤 십자가의 삶을 살려고 하십니까? 여러분 결단하시기 바라요. 여러분에게 주어진 십자가의 삶, 멍에를 지는 삶, 이 7일간의 고난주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다고 한다면 여러분 겉옷을 벗어 던지고 여러분에게 있는 순종과 겸손의 모습을 하나님께 기꺼이 내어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